아니, 저 안 돼요.
중간에 계산 아니 그런 게 없다니까. 봐봐.
네.
이래 돼 있고 fx가 지금 얘들아 어떻게 돼 있니?
2
2의 x 플러스 1 곱하기 4분의 1의 x제곱.
4.
혹시 얘들아 이것도 알겠니? 내 디테일의 차이 있는 거 아니? 내 거 나중에 프린트 봐봐. 마플시너지. 마플시너지 너네 거의 점으로 돼 있지. 나는 지금 곱하기로 적었지. 프린트도 아마 다 거의 대부분 다 곱하기로 바뀌어져 있거든. 왜 바꾼지 아니? 너네 점기호 중학교 때 안 배운다. 그 너네 그 어렸을 때 곱하기 점으로 표시한다 배우잖아. 교과서에 단 한 번도 그 기호가 들어간 적이 없단다. 알겠지? 교과서 됐니? 수능 문제든 교과서에 단 한 번도 이 기호, 동그라미 기호는 없다고. 그러니까 곱하기 기호가 그거 쓰면 안 된다라는 거야. 물론 전례적으로 수학 전공에서는 쓰는 게 맞아. 됐니? 근데 너네 입장, 교육과정 입장에서는 단 한 번도 그 기호는 등장하지 않아야겠지. 그래서 실제로 옛날에 어디 학교가 이거 곱하기를 안 주고 점 찍은 애들 다 0점 처리해서 서술형. 없는 기호인데 왜 쓰냐고. 교과서상으로. 알겠니? 그래서 마플시너지 내가 별로 안 좋아하는 이유도 있어. 이런 게 아직도 안 바꿔서. 자, 봅시다, 알겠지? 그래서 얘는 2x 플러스 1이고 얘는 지수법칙 쓰면 2의 마이너스 2x 맞나요? 그다음 지수법칙 한 번 더 써주면 2의 마이너스 x 플러스 1 이렇게 지금 나옵니다. 맞습니까? 됐어요? 그래서 얘를 지금 구하는 게 뭐냐면 최대 최소니까 뭔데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 게 여러 가지다겠지. 본인 편한 대로 하세요. 그래서 우리는 수업 시간에 배웠던 방식으로 할게. 자, 이 함수를 관찰하자고. 이 함수는 뭐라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1짜리 직선이라고. 맞습니까? 그런데 범위가 마이너스 2에서 1이래. 여기가 마이너스 2고 여기가 1이라고. 그러면 마이너스 2 넣었을 때 뭐가 되니? 3 나오게 되고 1 넣었을 때 뭐가 나와요? 0이 나오게 된다고. 요게 뭐냐면 안쪽 함수의 최대 최소가 된다고요. 됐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한다 했는데 마이너스 x 플러스 1을 t로 치환한다 했잖아. 맞아? 맞니? 그러면 얘는 y는 2의 t제곱 되는 거 맞아? 그 다음 t의 범위는 뭐야? 0이 최소값, 3이 최대값. 이래 되는 거 맞습니까? 그러면 0 넣어버리면 얘는 증가함수잖아. 증가함수니까 큰 거 넣었을 때 최대, 작은 거 넣었을 때 최소 되겠지. 맞습니까? 그래서 최대값은 3 넣었을 때 8 되고요. 최소값은 0 넣었을 때 1 나옵니다. 알겠지? 그래서 구하는 게 최대 최소 곱하기 8 이렇게 됩니다. 알겠지? 물론 답지는 이렇게 안 했을 거야. 답지는 아마 그냥 이렇게 했을 거예요. 요까지는 똑같이 했는데 fx가 마이너스는 역수인 거 아니까 2분의 1에다가 x 마이너스 이렇게 했을 거야. 그러면 밑이 0과 1 사이지. 그러면 바로 뭐야? 감소 맞습니까? 이 함수 자체가? 이 함수 자체 감소니까 감소일 때는 뭐라고? 큰 거 넣었을 때가 최소, 그 다음에 최대는 뭐야? 작은 거 넣었을 때가 되겠지, 맞아? 그러면 1 넣어버리면 뭐야? 2의 2분의 1의 0제곱이니까 1 나오고, 마이너스 2 넣어버리면 2분의 1에 마이너스 3인데 마이너스는 역수하니까 2가 되고 2의 세제곱이니까 8 이렇게 한다고요. 됐니? 아, 물론 실제 시험 칠 때 나는 이렇게 풀 거야. 나도 이렇게 푸는데 일단은 문제가 바뀌었을 때는 이렇게 풀어야 될 거 아니야, 맞아? 맞죠? 그래서 둘 다 연습을 해놔야 된다, 알겠지? 됐니? 그러니까 간단한 건 이렇게 풀어도 돼요. 근데 이제 복잡하지만 어차피 이걸로 가야 돼. 뭐다? 합성함수로 보는 거죠. 안쪽 함수의 최대 최소를 구해준 다음에 뭐다? 바깥쪽 함수에서 이제 찾기만 하면 된다는 거지, 맞습니까? 그래서 일단 요게 원리다, 알겠지? 이거는 이제 식이 너무 간단해서 그런 것 뿐이고. 됐습니까?